네, 반갑습니다. 엠지입니다. 자, 정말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우라라를 들어왔어요. 와, 그동안 진짜 업데이트 언제 하냐 언제 하냐 노래를 불렀는데 드디어 이십사 일 크리스마스 이브 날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좀 많은 게 바뀌었고, 어, 여러 가지가 생겼고, 예전 제가 영상에 올렸던 어떤 대만 패치 노트에서 좀 보셨듯이, 어, 여러 가지가 좀 바뀌었는데 실제로 오늘 또 이렇게 보니까 좀 상당수가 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영웅산도 그렇고 조금 설명할 게 좀 많고 저도 아직 모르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 어, 이거를, 어, 뭐 하루에 좀 다 설명하기는 그렇고, 일단은, 어, 오늘은 일단 가장 기다렸던 거, 제가 가장 기다렸던 바로 스킨, 바로 스킨 상점이죠. 네, 스킨 상점에 지금 가보시면은 크리스마스 스킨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왔어요. 지금 십이월 초쯤에 저는 업데이트가 되면서 나올 줄 알았는데, 어, 그런 약간 예상을 깨고 지금 냥차르트 시리즈라고 해가지고 약간 음악회 그런 데서 지금 그런 복장, 자, 야옹 자켓, 뭐 유에프오 모자부터 시작해서 지금 메린 파워 이런 거 좀 전보다 좀 더 세련되고 좀 현대적이죠. 그래서 좀 괜찮은 게 지금 스킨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눈송이 요 자켓도 있긴 있는데 이런 거 산타로 잠깐 이게 주는 것도 이런 거 넣어놨어요. 아무래도 크리스마스다 보니까 일단 오늘은, 어, 요거를 다 뽑아보고 제가 좀 더, 어, 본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 어, 이번에 바뀐 점 여러 가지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가장 원했던 게 바로 스킨이기 때문에 일단 스킨을 오늘 한번 다 뽑아보도록 하죠. 자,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이 불가사리 먼저. 자, 안경테 나왔고, 자, 한번 더 가자. 빠르게. 야구 모자 나왔습니다. 자, 한 번 더. 오케이, 야옹 두 건. 자, 이제부터는, 어, 뽑기. 자, 진주를 써야 되는데, 자, 현재 진주가 칠천사백 개 있는데 다 뽑을 수 있겠지? 자, 한번 가보자. 진짜 안 나온 게 뭐지? 자, 눈송이 장갑, 야옹 장갑 밑에 거 안 나왔고, 지금 그래서 온 그대, 야옹 자켓, 유에프오 모자. 와, 실화야 이거?
야, 이러면은 지금 잠깐만 좀 모자라네. 어, 자, 그러면 빠르게, 어, 충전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그래서 조금만 충전을 더 한번 해봤어요. 일단은 두 번만 더 십 회 뽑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야, 진짜 안 나온다. 야, 이거 너무 안 나오는데? 자, 야옹 자켓 하나 나왔고요. 야, 그러면은 지금 현재 유에프오 모자, 별에서 온 그대, 저 두 개 빼고는 현재 다 모았네요. 자, 여기서 뽑으면은 오케이, 별에서 온 그대 얻으면서, 어, 뭐야, 야, 야옹장갑 안 얻었어? 야, 야옹장갑 아직도 안 얻었어? 이거 왜 안 얻는 거야? 얘, 얘. 한 번 더 나와야지. 와, 안 나와? 자, 한 번 더 나와야지. 야옹장갑이, 자, 한 번 더 야옹장갑 나와야지. 야, 끝까지 안 나오네. <laughs> 자, 야, 오 회 더 뽑아야 되겠네요, 이거. 아, 자, 오 회 더 뽑으면은 일단은 야옹 장갑 무조건 나오긴 하는데, 자, 일단 요렇게 해서 진주를 지금, 와, 거의 요번 거는 칠천 얼마에 쓴 거야? 거의 만 정도를 쓴 것 같은데 지금. 자, 일단은 음, 옷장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야옹 자켓, 유에프오 모자, 버블검 장착하고 별그대, 자, 리듬 파워. 잠깐만, 무기가 일단 리듬 파워, 머리는 자, 야구 모자가 좀 잘 어울리겠는데? 어, 요것도 좀 멋있다. 어, 야옹 단발. 음, 요거 괜찮네. 자, 옷은 야옹 자켓. 자, 머리띠 유에프오 모자 썼고요, 지금.
자, 유에프오 보자. 우후. 자, 액세서리는 텐션, 텐텐 고글, 어, 지렸고, 그리고 이상한 버블검, 그리고 이제 리듬 건반이 이렇게 있고, 어, 이렇게 별에서 온 그대가 있는데, 일단 별 그대, 그리고 눈송이 장갑 야옹 팔찌가 있는데, 자, 팔찌? 어, 팔찌 괜찮다. 자, 팔찌. 그리고 신발은 야옹 신발. 와, 야, 신발 진짜 예쁘네. 어, 신발 진짜 좀 이쁘네요. 많이 디테일 좀 살아있는데. 자, 이렇게 신발 있고, 자, 마지막 워크맨이 있는데, 풍선 야옹 꼬리 또 있어. 꼬리? 워크맨은 어디 있는 거야? 아, 여기 옆에. 아, 꼬리 워크맨. 자, 워크맨을 옆에 달고, 자, 그러면은 현재 제가 지금 하나, 지금 하나 빼고 지금 다 모았어요. 그래서 스킨 상점에서, 와, 지금 진주 거의 만 개를 썼는데, 어, 요거 야옹 장갑 요거 하나 빼고 지금 다 모았거든요. 요거는 어, 오 회 더 뽑으면은 무조건 미보유 스킬 우선 나오니까, 어, 요거는 뭐 거의 뽑은 거나 다름이 없고요. 일단 요렇게 해서 오늘 스킨 한번 다 또 뽑아보는 고단한 시간 한번 가져봤습니다. 와, 야, 진짜 너무 많이 썼다, 진주. 이거 한 번 더 충전 가야겠네. 자, 일단 오늘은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현재 하나 빼고 모든 걸 착용한 상태고 다 지금 도감을 얻은 상태예요. 지금 보면은 그래서 올라가는 강화 속성이 이렇게 됩니다. 아, 주술사 추가 보너스, 공격 이백이십일 퍼센트, 방어 사십칠 퍼센트, 생명 십일 퍼센트, 속성은 생명, 공격, 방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격력이 뭐 한 이천 정도, 생명력 뭐 오천육백 이렇게 지금 현재, 어, 올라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앨리스 시즌은 뭐 좀 샀으니까. 그래서 짜잔 가보시면은 지렸고, 오, 야, 날라다니네. 야, 기가 막히네, 유에프오. 그렇지, 날아다녀야지. 앗, 음, 자, 날아다녀야지. 우후. 자, 유에프오. 야, 유에프오 지렸는데? 이 맛에 하는 거죠, 이 맛에. 어, 색깔이 바뀌네요. 또 내려오면은. 내려오면은 현재 색깔이 지금 바뀐 것을 볼 수 있, 빨갛게. 자, 오케이, 나이스. 지렸고.
자, 이제 영웅산 스테이지, 뭐 요런 가지 여러 가지 주식 시장부터 시작해서 월드 보스, 눈송이, 음악회 뭐 여러 가지가 생겼는데, 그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은 언제든지 환영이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바일 게임 채널의 엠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With all the things that's going on, I lost.